어젯밤 이 씨피아이 발표로 다시 한번 차트가 요동쳤습니다. 하지만 이런 흔들림 끝에는 반드시 기회가 찾아오죠. 바닥은 생각보다 가까이 와 있고 지금은 이 바닥을 잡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차트에 이렇게 하방을 예고하는 라이징 웨지 패턴이 나오면서 이 하방 압력이 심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직까지는 이러한 하방 압력이 강한 상황에서 앞으로 나올 바닥에서의 저점 매수를 대비를 해야 됩니다. 현재는 좀 전에 있었던 일본의 금리 인상이 발표되면서 예상했던 수치가 그대로 나오면서 오히려 악재 해소라는 매크로적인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위아래로 흔드는 움직임에는 우리는 타이트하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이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조회수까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취소하셔도 되니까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시작 전에 영상에서 몇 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요청해주셨던 이번 하락장에 이렇게 시드를 지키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드릴 수 있었던 추세 채널에 대한 설명이 있으니까요. 시청료는 좋아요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먼저 어젯밤 씨피아이 발표 이전의 흐름을 좀 짚어보자면 차트는 이렇게 라이징 웨지 패턴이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이 고점을 점점 높이기는 했지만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었고 패턴의 특성상 하반 압력이 누적되던 상황이었죠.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나 싶었지만 실제로는 위태로운 상승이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바로 전날 미국 증시 장중에서 위아래를 모두 터는 움직임이 나와줬습니다. 마치 시장이 의도적으로 양쪽 포지션을 털고 나서 방향을 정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는 언제나 이런 흔들림 이후에 이렇게 방향성이 정해졌다는 거 기억하셔야겠죠. 이러한 구간에서 털리지 않고 버틴 사람들이 결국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씨피아이 발표 이후 차트는 예상대로 강하게 요동을 쳤는데요. 한순간 강하게 위로 올라가면서 이 웨지 패턴 하단선 저항을 돌파하려는 듯 했지만 곧바로 매도세가 몰리면서 상승을 완전히 반납해버렸고 현재는 그 반작용으로 오히려 가격이 한 번 더 크게 빠졌습니다. 이후에 다시 한번 추세 채널 하단부에서 지지를 해준 모습인데요. 그리고 오늘 시장이 또 하나 주목하고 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십칠 시에 있는 이번 주 옵션 만기인데요. 현재 옵션 만기의 max pain 가격은 약 팔만 팔천 달러 부근으로 포지셔닝 돼 있는데 이 수치는 옵션 트레이더들이 가장 큰 손해를 보는 지점입니다. 즉 시장이 그 방향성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하방 압력이 강한 상황에서도 단기 반등 시도가 나올 수 있는 근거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특히 이 max pain 지점까지의 단기 상승은 이 시장 참여자들의 최대 손실을 불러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난주에도 이 옵션 만기 직전에 당시에 max pain 가격대였던 구십이 케이 부근까지 단기 반등이 나온 뒤 이 다섯 시의 옵션 만기 이후에 다시 한번 가격을 끌어내렸는데요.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상승을 주더라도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이렇게 가격을 끌어내린다는 겁니다. 결국 지금의 자리에서도 이렇게 단기 상승이 나와줄 수는 있어도 아직까지 하방의 압력이 더 크기 때문에 이 옵션 만기 후에 다시 한번 바닥으로 가격을 끌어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네 시간 봉으로 좀 보시면 비트코인이 이 자리, 이전 대상승을 만들기 전 세력이 매집을 했던 주요 매물대인 팔십사 케이 부근에서 두 번째 바닥을 만들고 반등이 나와주면서 점점 저점을 높이고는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주봉 일목구름대 상단부 구십오 케이 부근을 계속해서 못 뚫어주면서 추세를 바꾸지 못하고 있었던 모습인데요. 이 주봉 일목구름대 부근은 강한 저항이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뚫으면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의 트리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상승 재료가 고갈되고 유동성 또한 안 나오면서 고점을 올리는 힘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못 올릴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다시 한번 바닥을 확인하러 가는 움직임을 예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스터디방에 실시간으로 이 구십이 점 육 케이 부근에서 공유드렸던 숏포지션 일단 팔십칠 케이 부근에서 절반 익절을 진행을 했는데요. 저도 아직 나머지 물량을 들고 있고 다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욕심부리지 않고 천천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렇게 스터디방에 안 들어오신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링크 참고하셔서 신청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이렇게 차트를 좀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조금씩 올려가면서 단기 반등 추세가 나오나 싶었는데, 하지만 큰 그림으로 보면 전형적인 하락 패턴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자, 제가 현재 차트에서 추세의 저점의 빗각을 하나 그었습니다. 이 추세 안에서 고점을 올리는 빗각도 긋고요. 이 아래 파란 선은 저점들이 점점 높아지는 선, 위쪽의 파란 선은 고점도 조금씩 올라가지만 각도는 저점을 올리는 빗각보다는 훨씬 더 완만합니다. 즉 위로 가격을 올리는 힘이 부족하다는 건데요. 두 선이 앞으로 갈수록 이렇게 점점 좁아지는 구조, 바로 이걸 우리가 라이징 웨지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이 패턴은 이렇게 보통 하락 추세 속에서 잠시 나오는 반등 구조인데요. 고점은 조금씩 이렇게 갱신하면서 올라가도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서 결국 상단에서 저항을 맞고 눌리는 흐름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러한 거짓 상승 자리에서 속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쐐기 한가운데서 무리한 방향을 잡기보다는 이 어디를 돌파하느냐, 어디를 이탈하는지를 보고 기다리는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물론 이 주봉 일목구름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실린 채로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와줬다면 다시 한번 단기 상승 추세가 나올 수는 있었지만, 이렇다 할 상승 재료 없이 거래량이 실리지 않은 채로 단기 상승 후에 이 눌리는 모습이 나왔다는 건 다시 한번 이 아래 가격들을 확인하러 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추세 빗각 자체도 일 차적으로 숏포지션 목표가가 될 수 있었겠지만 하나의 근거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캔들을 좀 한 시간 봉으로 보고 제가 이 지표 하나를 키겠습니다. 이 지표는 시간 기회 가격이라는 티피오 지표인데요. 이 시장이 하루 기준으로 어디 가격에서 가장 오래 머물렀나를 볼 수 있는 지표입니다. 쉽게 말해서 장중에서 사람들이 가장 오래 싸우던 가격대가 어딘지를 보여주는 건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흰색 점선으로 표시된 구간, 여기가 이렇게 브이에이 구간인데 이 브이에이 구간은 하루 전체 칠십 퍼센트 이상의 거래가 발생한 범위입니다. 여기서 위로 벗어나면 고평가 구간, 아래로 벗어나면 저평가 구간으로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 지표 중에서도 우리가 볼 부분은 바로 이 피오씨 부분입니다. 이 브이에이 구간 중에서도 가장 많은 거래량과 가장 많이 머물렀던 가격대가 선으로 나타나는 건데, 이 가격이 다시 한번 이 피오씨 부근으로 돌아오르는 성향을 갖기 때문에 매매에 있어서 이런 구간을 다시 한번 찍으러 온다는 겁니다. 이 티피오 지표는 트레이딩뷰에서 연에 백만 원을 결제해야 볼 수 있는 프리미엄 지표이기 때문에 이 비싼 돈 주고 여러분들이 결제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를 더 유의미하게 거래량을 가중시켜서 만든 볼륨 티피오 지표를 간단한 설명과 함께 이 설정하는 법까지 함께 자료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지표 신청해 주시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차트에서 보시면 여기 이 구간, 이 팔십칠 케이 부근과 팔십육 케이 부근의 강한 피오씨 부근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구간으로 가격들이 되돌아온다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 피오씨들이 겹치는 자리, 이 부분까지 일 차 목표가가 될 수 있겠다 가정하고 포지션을 끌고 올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러한 지표들로 목표가나 방향성을 예측을 할 수 있는데, 이제는 그 다음 상황을 예측하고 대비를 해야겠죠. 제가 차트에 이렇게 추세 채널을 하나 키겠습니다. 잠시 이 티피오 지표는 꺼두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캔들이 이 추세선 부근 팔십오 케이 부근에서 이렇게 단기 지지들을 해준 모습인데, 이러한 추세선 채널을 지지와 저항의 자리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씨피아이 때도 그 전날 위아래를 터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도 이 저항선까지만 닫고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와줬다는 건데요. 이 채널은 그냥 제가 눈대중으로 그은 게 아니라 과거의 차트에서 반복해서 지지와 저항을 형성해온 데이터가 쌓인 가격대라는 점입니다. 선 하나하나가 의미 있는 자리에서 반응을 보였고, 그만큼 앞으로의 시장이 그 구간에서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자, 그럼 만약 여기서 하방 압력으로 인해서 이 채널 아래로 내려가게 된다면 다음으로 볼 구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팔십 점 오 케이 부근인데 주봉상 일목구름대 하단부이면서 이번 대하락이 나왔을 때 이 자리까지 딱 꼬리를 만들고 반등이 나왔던 자리인데요. 그래서 만약 이 구간까지 보고 간다면 이 자리는 그 어느 자리보다 강한 지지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추세 채널은 어떻게 긋는 거냐, 뭘 보고 만든 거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걸 제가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일봉으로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를 좀 넓게 보시면 이렇게 색깔별로 선들이 쭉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선들은 그냥 제가 아무렇게나 찍찍 그어놓은 선들이 아닌데요. 보이시는 선들은 이번 대상승 직전의 일월 고점과 상승장 시작의 변곡점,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오월 고점을 이어서 만든 추세선 채널인데요. 이 반복된 여러 번의 지지와 저항을 형성해온 데이터가 쌓인 만큼 의미 있는 가격대를 연결한 채널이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주요 가격대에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면서 이 매매의 기준이 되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추세 채널들이 굉장히 유효한 게 제가 이러한 비트코인 타점을 잡아둘 때뿐만 아니라 이 알트코인들의 바닥을 잡는 근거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다들 이 자리 기억이 나시죠? 지난 트럼프의 관세 관련 발언으로 큰 하락이 있었던 이 구간에서도 이 추세 채널을 이용해서 저희 스터디방에서 알트 종목 매수 타점이 나갔었죠. 이 차트는 바운스 토큰 차트인데요. 이 강한 하락 후에 약반등 후에 이 채널 안에서 매집을 해준 모습입니다. 이후 이 채널 상단으로 급하게 돌파가 나와줬고 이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지지가 확인되고 채널 하단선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 만 육백 원 부근에서 진입을 했고 진입 후 역시나 수직으로 양봉을 만들면서 목표가 일단 여기 채널 상단부에서 수익 실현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 구간에서만 빠르게 사십이 퍼센트 가까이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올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저희 스터디방에 미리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러한 기회에 좀 잡을 수 있었는데 이렇게 주요 채널 안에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면서 정확히 상승 자리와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채널 만드는 건 제가 스터디방에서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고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바로 적용하실 수 있게 지표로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란 누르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문자 발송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거기서 스터디 또는 지표라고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입장 링크나 지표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여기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하시고 지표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에 나온 지표 링크 체크하시고 받으실 연락처와 함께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과정이 좀 복잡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업무 번호로 스터디 또는 지표라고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이 스터디방에서는 제가 단기 스윙 관점뿐만 아니라 지금같이 유동성이 큰 상황에서는 이렇게 단타 타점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 관망만 하셔도 좋고 마음 내키실 때 그냥 소액으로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여기에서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이 제 채널 그냥 한번 크게 키워보고자 이렇게 직접 매매하면서 관점 공유 드리는 방이니까요. 영상 보시고 이렇게 늦게 대처하지 마시고 방에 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불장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채널 성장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첫 번째로는 이렇게 일본의 금리인하 악재가 해소되면서 호재는 아니지만 이렇게 선반영됐던 하락이 해소됐다는 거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반등의 재료가 됐고, 두 번째로는 바로 이 옵션 만기 max pain, 이 팔십팔 케이 부근까지는 시장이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단기 상승이 나와줄 수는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현재는 이 하방 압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 옵션 만기 이후에는 다시 한번 차트를 바닥으로 끌고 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어느 정도 비트코인의 시나리오가 나와졌고, 지금 이어서 관심도가 아주 높은 이더리움의 차트도 같이 보고 갈 건데요. 자, 이렇게 이더리움의 차트를 보시면 보이시는 이더리움의 채널은 이더리움의 작년 고점과 이번 대상승 시작의 변곡점, 그리고 그 다음 칠월 고점을 이어서 만든 추세 채널인데요. 이 비트코인에서처럼 이러한 채널을 강력한 매매의 근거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이더리움의 이 한 시간봉 차트를 좀 보면 현재 이 씨피아이 발표 이후 비트코인의 하락과 함께 다시 한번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와줬었는데 현재는 비트코인보다 더 큰 폭으로 반등이 시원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 후에 여러 차로 채널 상단부를 이렇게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계속해서 실패를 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줄지가 관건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현재 신규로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이 대응하셔야 되는 여러분들도 계시죠. 자, 이더리움의 그럼 네 시간 봉으로 좀 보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시나리오는 이 채널 상단선을 돌파했을 때 여기서 돌파 후 지지하는지를 확인하고 짧게 따라붙는 롱 포지션을 진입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를 지지한다면 이 구름대 하단 부분까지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돌파 후에 다음 캔들을 확인하고 이 앞쪽 구름대 하단 부분까지 짧게 따라붙는 포지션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비트코인이 추가 하락이 나오거나 이슈로 인한 하락이 분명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비중을 십 퍼센트 정도로 가볍게 일 차 물량 담아보시는 전략, 여기까지는 딱 유효합니다. 여기까지는 영상 보시고 이렇게 내용 참고해서 매매하셔도 괜찮은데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 코인이 항상 이렇게 일 차 진입 가지고 우리 좋으라고 얌전하게 수익 주면서 올라가던가요? 절대 아니죠. 이 세력들이 개미들이 탔다 싶으면 한번 훅 뺐다가 이렇게 공포감을 주고 다시 올리거나 밤사이에 갑자기 악재를 터뜨려서 차트를 깨뜨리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더리움의 상승세가 심상치가 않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급락만 나오지 않는다면 괜찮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강한 하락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이 차 진입가와 리스크 관리만큼은 제가 실시간으로 호가창 보면서 대응해드릴 수 있는 이 스터디방에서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으로는 제가 이렇게 잡아드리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타점이 꼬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는 이렇게 단기 스윙 관점뿐만 아니라 지금같이 유동성이 클 때는 이렇게 단타 타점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참고하셔서 관망만 하셔도 좋고 마음 내키실 때 이렇게 소액으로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여기에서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이 이렇게 제 채널을 성장시키려고 이렇게 직접 매매하면서 관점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이 차 물량 임의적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방에 오셔서 대응 실시간으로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는 무조건 도움되시니까 뭐 보시고 일도 도움이 안 된다, 필요 없다 하시면 정말 보시고 나가셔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함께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란 누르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이 휴대폰으로 보고 계시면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거기서 스터디라고 문의 주시면 제가 저와 함께 스터디방 함께 하시면서 이 실시간 대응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구글 폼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여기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하시고 링크 받으실 연락처와 함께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제가 이렇게 여기서는 십 원 한 장 안 받고 관점 나누는 방인데 저도 뭐 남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다른 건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영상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불장이라고 이렇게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채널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관점 다음 영상에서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까지 눌러놓으시면 영상 알림 뜨시니까요. 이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셔서 꼭 도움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여기서 거래량이 뒷받침되면서 여기 상단으로 올라탄다면 이 앞쪽 구름대 부분까지는 상승 구간이 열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단기 조정 이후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의 신호를 확인할 수 있는 구간이 될 겁니다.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채널선으로 매수 구간을 설정하면 이런 다음 지지 구간이나 이러한 저항 구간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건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이러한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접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가격적인 부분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주요 진입 자리가 나왔을 때는 스터디방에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어려운 장에는 같이 머리를 맞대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혹시 이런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제가 개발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이런 식으로 타점을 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이건 도지코인 차트인데 보시면 이렇게 로켓이 나왔을 때가 매수 신호, 빨간 화살표가 나왔을 때는 매도 신호라는 뜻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백칠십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매수 타점 나온 이후 사십일 퍼센트 수익권까지 치고 올라왔는데요. 이후 삼백육십 원 구간에서 매도 사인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승률 수익률 모두 준수하게 잘 나오고 있어서 진짜 잘 모르겠다, 그냥 매수 매도 신호만 나왔을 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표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업비트나 빗썸에도 적용할 수 있어서 매매하실 때 큰 도움 되실 텐데요. 근데 아시죠? 지표 공유 조건은 뭐다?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불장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이렇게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직접 작도한 프리미엄 추세선과 실시간 타점까지 즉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제 다음 관점까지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까지 한 번만 눌러주시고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보지 마시고 저 상탄이와 함께 하셔서 이 어려운 장에 같이 수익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